차미연 리포트. 유튜버 현상과 언론의 자유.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둘러싸고 개인의 언론 자유가 도전받고 있다. 최근 민주당이 우파 유튜버 열 명을 내란 선전죄로 고발했다. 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는 유튜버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와 관련 내란에 동조했다는 사유로 고발장을 제출했다. 더욱이 일반 국민이 카톡으로 내란 선동 가짜뉴스나 댓글을 퍼나르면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에 대해 여권은 전체주의적 발상이며 사실상의 카톡 검열이라고 비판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민주당이 카톡 계엄령을 선포했다고 반발하고 있다. 또한 얼마 전 여론조사 결과가 편향적이라며 여론조사 기관과 언론사를 고발한다고 발표했다. 여권은 고발 협박으로 여론조사마저 길들이려는 간악한 시도라고 직격했다. 더불어민주당의 고발 조치는 헌법에 보장된 통신의 비밀 보호와 언론의 자유를 심각하게 훼손한다. 자신들에게 불리한 유튜브 방송이나 여론조사는 억제고 유리한 결과에는 눈 감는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다. 전체주의 국가에서나 벌어질 법한 통제가 국회 다수 의석을 가진 정당에 의해 자행되고 있다. 역설적으로 변방의 디지털 노매드, 디지털 유목민이라 불리우는 유튜버들의 기량과 영향력이 정치권의 주목을 받을 정도로 커졌음을 웅변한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이공삼공 청년들이 대거 반대로 돌아선 요인 가운데 인스타그램, 페북 등 에스엔에스와 유튜브가 큰 역할을 했다. 특히 유튜브는 이제 우리 국민이 월 평균 사십 시간 이용할 정도로 대중적인 매체가 됐다. 전통적 미디어인 신문방송을 대신해 정보 습득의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다. 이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유튜버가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레거시 미디어가 여전히 여론을 선도하고 있지만 그 비중은 점차 약화되고 있다. 인간의 표현과 언론의 자유를 억누르려는 시도는 중국이나 북한 등 전체주의 국가에서나 있을 법한 일로 결국 실패할 것이다. 일 인 미디어가 아직 언론으로서는 미숙하지만 실시간 양방향 커뮤니케이션과 설득력 있는 내러티브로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다만 영향력이 커질수록 사회적 책임이 커지고 팩트체킹과 저작권 등 방송 준칙을 실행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다.
디지털 네이티브로 윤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치는 이공삼공 세대는 자유와 공정의 가치에 민감하다. 기성세대가 보수와 진보에 매몰돼 있지만 청년들은 다르다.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 차세대의 일상적인 소통수단을 통제하면 할수록 그들의 지지를 잃게 될 것이다. 정치적 격변기에 탄핵과 고소고발이 난무하지만 내란 선전조란 명목으로 개인의 의사표현과 언론의 자유를 억압하려는 발상은 반헌법적이다. 천칠백구십일 년에 제정된 언론 자유의 이정표 미국의 수정헌법 제일 조를 살펴보면 의회는 발언의 자유를 저해하거나 출판의 자유, 평화로운 집회의 권리와 정부에 탄원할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어떠한 법률도 만들 수 없다고 천명한다. 또한 세계인권선언 제십구 조에 의하면 언론의 자유는 양도할 수 없는 천부인권으로 어떠한 매체를 통해서도 정보와 사상을 추구하고 얻으며 전달하는 자유를 포함한다고 선언한다. 최고 수준의 언론 자유를 누리는 주류 언론과 좌파 유사 언론에는 한없이 관대하면서 반대 여론을 조성한다는 명분으로 우파 유튜버와 네티즌을 처벌한다는 지침은 누구의 머리에서 나왔을까 궁금하다. 그러한 발상과 조치들은 반드시 역풍을 맞을 것이며 유튜버 현상이 유튜버 혁명으로 치닫는 대문을 열어줄 것이다.